안녕하세요. 먹거리 치유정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음, 이제 봄도 되고 해서 돈나물을 뜯어서 돈나물, 돌나물, <laughs> 돌찌기 <laughs> 이름도 많죠. 음, 각 지방마다 또 다른 이름도 있겠죠. 음, 돈나물을 뜯어서 물김치를 해보려고요. 저희는 음, 정원이면서 또 그 밑으로는 어, 아주 먹거리가 아주 나물들이 많이 많이 숨어 있어요. 음, 풀같이 보이지만 지피식물로서 돈나물은 아주 좋아요. 그 밑에 보이는 조 이거는 엔, 저 뭐야 아, 옐로우 엔젤이라는 음, 그런 이제 꽃 종류인데 음, 제가 이제 돈나물도 꽃이 펴요. 노란 꽃. 네, 그죠. 그리고 얘는 심, 특별히 호미질을 하거나 이래서 심는 것보다는 음, 뜯고 그냥 뿌리채 뽑아가지고 이렇게 음, 먹을 부분만 자르고 어, 이제 다시 이렇게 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곳에 그냥 던져 놓으면 어느새 풍성한 아주 돌나물 밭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물 다듬었던 자리 이 옆에 나무 밑이나 뭐 요런 데는 어김없이 돈나물이 올라오죠. 그래서 돈나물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근데 얘는 또 나물도 다듬지도 않아도 그냥 뿌리채 뽑아가지고 이렇게 탁 돌려가지고 <laughs> 뜯어내면, 그리고 톡톡 털어내면 아주 음, 다듬기도 수월고 음, 음, 깨끗이 이제 씻어가지고 돌나물 물김치 같은 경우에는 돌나물 미, 미나리, 예, 뭐 마늘, 파, 땡초 뭐 이 정도 넣고 음, 밥 한 덩이 갈아서 넣는다든가 아니면 풀을 찰, 찹쌀 풀을 저, 끓여서 넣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갓을, 에, 간을 어, 하겠죠. 어, 멸시, 저 뭐지 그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뭐 이런 거 약간 넣고 소금 천, 음, 천일염으로 저는 간을 맞춰서 그렇게 해놓으면 음, 한 실온에서 하루 정도 놔뒀다가 냉장고에 넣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아주 초간단 어, 물김치가 되죠. 썰거나 뭐 이런 것도 별로 없죠. 얘는 그냥 그 뜯은 고 마디만큼만 넣으니까 미나리만 조금 이렇게 손가락 마디만큼이라던가 두 마디 정도 잘라가지고 넣으면 되겠죠. 근데 이게 지방마다 먹는 좀 많이 좋아하는 그게 있고, 저는 경남에 지금 살고 있는데 경남 지방 사람들은 돌나물 물김치를 많이 드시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저의 고향에서는 많이 먹었던 음식이어가지고 저는 돌나물 물김치를 굉장히 좋아하고, 어, 또 굉장히 이렇게 봄에 좀 덥기도 하고 막 이럴 때 밥맛이 좀 없을 때 이렇게 물김치에 넣었던 돌나물이라던가 이런 이제 이런 미나리 약간 넣고 어, 양을 건더기를 많이 잡아가지고 그래서 된장 뽀글뽀글 예, 찢어가지고 <laughs> 건져서 어, 이렇게 먹으면 이게 아삭아삭 어, 간 식감에다가 음, 시원한 물김치의 맛을 내면서 어, 돈나물의 어, 특유의 약간 그런 향? 향이라고 하면 싫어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싫은 음, 그런 향은 아니에요. 음, 그렇게 해서 담가 놓으면 진짜 초간단 물김치 담는, 뭐 칼질을 하는 것도 아니고 미나리는 가위 갖고 몇, 몇 등분 나눠 가지고 어, 넣으면 되겠죠. 네, 뭐 다진 마늘 좀 넣고 음, 정말 초간단으로 만들 수 있는 어, 물김치죠. 씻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음, 물에 약간 담가 놨다가 흐르는 물에 몇 번 씻어내고 그 다음에서부터는 채반에다가 넣어가지고 어, 채반 자체를 넣어가지고 몇 번 흔들어 내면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김치 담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기는 하던데 음, 뭐 저도 똑같고요. 근데 음, 이, 이 물김치는 진짜 간단해요. 저는 그 대신 이제 제가 이 돌나물이 많으니까 그렇겠지만 저는 이 나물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건져서 이렇게 어, 듬뿍듬뿍 음, 식이섬유 좋죠. <laughs> 요즘에는 식이섬유라는 말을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것 같기도 하네요. 한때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많이 많이 외쳤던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도 마찬가지죠. 음. 야채가 비싼 요즘에 요런 거 조금씩 이 사가지고 와서 조금 다듬고 마디 몇 개 던져 놓으면 어, 화분에서도 잘 크고 어, 굉장히 기르기 쉬워요. 그냥 홈이 들어가지고 심, 굳이 안 심어도 던져 놓으면 다육이들이어서 그냥 마디마디에서 싹이 나고 어, 바싹 말랐다가도 우리 장딱. <laughs> 음, 나물밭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씨가 생기면 그 어디쯤 놨으면 좋겠다 싶은 데다가 모래하고 섞어 가지고 술술 뿌려 놓으면 어, 이렇게 첫 해는 조금 아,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없다 싶어도 그게 해가 거듭할수록 어, 생각보다 나물밭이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저희도 지금은 어, 같이 다니고 이러면 어, 뭐, 나, 음, 지천에 예, 나물밭이에요. 사, 사실 여기가 그냥 정원형 농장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저희가 보여드릴 때는 수풀인 것 같잖아요. 근데 수풀처럼 돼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예, 먹, 먹거리가 되는 부분을 제가 잘 안 뽑아내고, 사실 이런 것들도 다 꽃이 예쁘게 특이하게 피는 것들이 많아요. 음, 음. 이 돌나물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어, 이렇게 밭둑에 조금씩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씩 뽑아 와 가지고 다듬고 음, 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다가 햇, 햇빛이 쨍쨍한 곳에 던져 놓는 것보다는 나무 밑에 던져 놓으면 또 거름도 있고 그래서 그러는지 굉장히 잘 자라요. <laughs> 튤립이 <laughs> 뽑혔네요. 잘렸네요. 음. 그러면 어 이제 다른 풀들도 안 나고 나물은 이제 제때제때. 그리고 나무 밑에는 이 또 그늘이 져 있으니까 굉장히 나물들이 또 부드러워요. 음.
음. 또 요렇게 지금은 여기에서 다듬어 가지고 바로 던지지만 이제 이, 이 그릇을 갖고 와 가지고 쑥쑥 뽑아 가지고 어, 또 그늘에 가서 다듬다가 어, 그 주변에다가 툭 던져 놓으면 또 음, 어느 순간에 소복히 올라와 있고 또 가만 놔두면 온데 번지고, 얘는 그렇다고 이 저 뭐 없애기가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술술 긁어내면 다 긁어내져요. 저렇게 던져 놓으면 돼요. 음, 이렇게 던져 놓고 어, 굉장히 요것도 바디나물인데요. 처음에는 한 음, 두세 포기만 이렇게 심어 놓으면 가을에 꽃처럼 막 꽃이, 꽃처럼이 아니고 꽃이 어, 한 일 미터 뭐 전후로 해가지고 꽃대가 쭉 올라와서 꽃이 다글다글 진짜 펴요. 그러면 씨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기저기 그냥, 저는 뭐 많이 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이렇게 뿌려줘요. 그러면 어디선가 아, 올라와요. 그러면 또 그것도 사용하고. 그래서 나물이 한 가지만 아니고 들나물 많죠. <laughs> 저렇게 뜯기도 쉽고 따듬기도 좋고. 음, 미나리. 미나리도 이 옆에 이 처음에는 물이 조금씩밖에 안 나왔는데 이, 이 산이 조금 그거 무너져서 다시 그 공사를 한 뒤부터 물길이 바뀌었는지 물이 저희 이, 이가 이거 운영하는 요쪽으로 물이 많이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미나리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아니 지난 겨울에 미나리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저 아마 풀을 매면서 어, 같이 미나리를, 이 풀이 너무 무성해서 아마 풀 뽑을 때 다 뽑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봄에는 가에 조금 미나리가 조금 있고 안에는 미나리가 없더라고요. 저렇게 풀이 많아요. 지금 이제 사월 말 오월 초 돼가죠. 음, 근데도 벌써 이렇게. 여기에도 고추잎 나물이 두릅도 첫 수는 따고 이제 요렇게 이제 둘째 막 셋째 이렇죠. 음. 그래서 조금씩 먹는 거는 요렇게 몇 개만 따서 음. 환삼덩굴은 뽑아주고. 음. 이것 보세요. 이거는 오가피순. 고기 쌀 때, 고기 먹을 때 싸 먹으면 마치 아주 맛있죠. 이, 이. 장미가 올해 아, 봄에는 장미가 음, 이렇게 실합니다. 음, 풀도 많고 나물이 오래되면 풀이 되죠. 음, 요런 것도 예, 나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음, 뭔지 아시죠? 때때로는 아주 맛있는 나물, 때때로는 성가신 풀. 이렇게 한 번씩 이런 거 심어 놓으면 상추 막 이렇게 심는 것보다 때때로 엄청 어, 어, 고급 나물을 손쉽게 먹, 먹을 수 있죠. 이렇게 취나물. 지금, 지금 송화가루가 많이 날려가지고 이런 거 지금 부드럽죠. 그래서 우리 어릴 때는 어, 이 취나물을 생으로 먹지는 않았는데 요즘에는 종종 드시는 분들이 있고 우리가 또 옛날보다 건강해졌죠. 그러니까 조금 독성이 있어도 커버가 되나 봐요. <laughs> 음, 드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한번 먹어봤더니 맛과 향은 기가 막히더라고요. 하지만 <laughs> 많이는 안 먹죠. 고사리도 예, 이렇게 이제 조금 고사리가 안 따고 그거 했더니 조금 피기는 했는데 요런 것도 따로 해서 하면 어, 육개장 같은 거 끓일 때 어, 유용한 것 같아요. 음. 음.
나물들이 한 이건 다년생들이 이기도 하고 자기네끼리 스스로 번지는 것도 많고 이러니까 조금만 신경 써서 해놓으면, 어느 분께서 고사리 생거는 못 먹는다고 막 그러셨던데 물론 그래요. 굉장히 질긴 부분은 먹으면 안 되죠. 먹을 수도 없죠. <laughs> 어, 어, 음식을 해봤자 못 먹으니까. 근데 요 정도는 해서 육개장 같은 거 끓일 때 넣으면, 음, 육개장은 조금 오래 끓이잖아요. 어, 예, 모든 그 요리 재료들이 음, 함께 어우러지도록 끓이니까 그럴 때 넣으면 괜찮습니다. 제 경험상. 다 자기 경험으로 얘기를 하는 경험치만큼 음, 세상을 살아, 살아가는데 자기 경험치가 중요하죠. 음. 요즘에 고사리를 한 서너 번 뜯고 안 뜯었더니 조금 샜네요. 새도 이렇게 끊을 때 보면 질긴 부분이 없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저는 오늘 들나물하고 미나리를 뜯어서 어, 들나물 물김치를 하려고 어, 나왔는데 고사리가 눈에 또 보이네요. 아이고, 이놈의 고사리. 아이고. 아주 풀이 있어서 이제 풀과 나물들이 뒤섞여 가지고 이제 쑥도 좀 그거 하고 하니까 고사리가 피어도 잘 안 보여요. 고사리만 쏙쏙 올라올 때는 눈에 아주 잘 보였는데 이렇게 많지만 다 피어나면 보일 때가 더 많죠. 아, 그리고 저희도 옛날에 뭐 어른들이 시골에 살면 다 나물을 뜯어서 어 이제 말려놨다가 겨울에, 예, 겨울용 찬거리죠. 요거는 제피순. 음, 지금 딱딱 뜯어가지고 살짝 데쳐서, 아, 향 엄청 좋네요. 음. 이 제피는 평지에 심으면 요즘에 평지 때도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음, 평, 평소에 요거를 이제 이렇게 경사면에다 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일, 일, 저 평지에다 심으니까 어느 정도 자라가지고 죽어버리니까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평지에 있는 건 죽는데 경사면에 있는 거는 그렇지가 않은 것 같네요. 심으실 때 기른 거 괜히 죽으면 안, 아까우니까 취나물, 취나물, <laughs> 명이, 명이나물. 음, 중간중간 뭐 이 사이질빵도 있고 이렇지만은 그래도 먹거리가 아, 많아요. 사이질빵 이런 거는 보이면 아, 뽑아내야 되죠. 어지럽죠? 음. 여기 이 봄에 올라오면 어, 요것저것 쑥도 지금은 쑥을 뜯을, 뜯는 게 떡으로, 떡을 해먹기 위해서 뜯는 경우가 많죠. 쑥떡을 저는 아직 쑥떡을 해보지 않았는데 쑥떡을 해서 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진하게 쑥떡을 해서 찰 쑥떡을 해서 주셨는데 어, 몇 개 받아서 먹었는데 <laughs> 어, 굉장히 맛, 맛있더라고요. 음, 옛날에는 설기, 어, 맵쌀로 설기떡을 해가지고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찹쌀로 또 설기처럼 했는데 아주 쫀, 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 참 입, 입, 입이 고급져지죠? <laughs> 이거 보세요. 뭔지 아세요? 이거 둥글레. 요것도 나물이에요. 요때쯤 나물을 하죠. 음, 딱 뜯어가지고. 근데 뜯으면 아깝죠. 꽃이, 꽃을 봐야 되는데. 음, 요것도 그냥 묵나물 할 때 여러 가지 취나물하고 여러 가지 뜯어가지고 같이 거기에 몇 개씩 넣어서 어, 먹으면 되겠죠. 뜯은 건 아까워서 이제 봉다리에 넣고. 음.
이런 거 두릅, 두릅 이런 거는 보이는 대로 다 제가 따서 저희 두릅나무는 맨날 아파요. 주인이 하도 그 애장하는 나물들은 순환을 좀 겪죠. 그 대신 보호도 많이 해요. 음, 음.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히 쉬십시오. 감사합니다.